네, 오늘은 교회 일꾼 세움 전교인 새벽기도의 넷째 날입니다. 323장 찬송 먼저 부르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어떤 부르심을 받았느냐? 기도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 가지고 온 기도 제목도 기도하러 왔습니다. 또 나라와 민족, 이 어려움에 처해 있는 이 나라 이 민족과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러 왔습니다. 가정을 위해서 또 이른 양들을 위해서 기도하러 왔습니다. 오늘 우리 계속해서 우리 이 가정예배 순서지를 보십시다. <clears throat> 오늘은 10월 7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 코로나19 20개월 동안 계속되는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무너진 경제를 회복시켜 달라고 우리 주님을 한번 부르고 다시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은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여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동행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혼자 우리 많은 혈신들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곳곳에서 아버지 탄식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를 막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농작물 피해 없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아버지 하나님 오랫동안 지속되는 이 코로나19 질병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어렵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 정말로 경제가 말로 다 할 수 없이 붕괴되고 파탄되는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수출이 막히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단절되고 또한 하나님 정말로 소상공인들이 너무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교통업, 숙박업, 또한 관광업, 여행 이 모든 것들이 또한 항공 이 모든 것들이 막혀 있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또한 하나님 소외된 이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청년들의 일자리가 막혀 있는 이런 어려움도 있습니다. 하나님 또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또 가뭄이나 홍수로 인해 피해 없도록 은혜를 내려주셔서 농작물들이 하나님 아버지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끝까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이렇게 궂은 날씨 가운데 주의 전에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부름받아 나왔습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은혜의 자리에 엎드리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슨 일을 맡겨준지 은혜로 기쁨으로 사랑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변함없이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손길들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손길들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충성하고 한결같이 주의 전에 달려나와 부르짖는 모든 심령들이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이 기억하셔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는 크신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어떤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왔든지 간에 주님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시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부르짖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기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도 다 새벽을 깨워 나갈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사랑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 순서지 그대로 오늘 창세기 39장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구약 창세기 39장. 우리 방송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구약성경 60면에 있습니다. 60면에 창세기 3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찾으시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복된 일꾼이 되어라. 네, 오늘 여러분들 이 참 궂은 날씨 가운데서도 또 멀리서도 왔습니다. 참 여러분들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복된 일꾼이고 또 앞으로도 복된 일꾼이 될 것일 줄로 믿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아는 말씀이에요. 요셉이 아버지 야곱의 심부름을 받아가지고 저 멀리 어디 있는 것이 아니라 대충 어디 있을 것이라고 야곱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요셉이 지금 11번째 아들인데 위에 10명의 형들이 양을 치러 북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이 헤브론에서 북쪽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야곱의 생각엔 대충 저 세겜이 양치기 좋은 곳이기 때문에 세겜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양을 치다 보면은 이게 하루 이틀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이 물고기, 아니 참 고기 떼를 만나면은 그 어부들이 막 흥분이 돼가지고 그 고기를 잡다 보니까 멀리도 가고 심지어는 북쪽으로 넘어가고 중공 해안까지 막 간다는 거예요. 아, 그걸 이해를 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을 치다 보면 어이구 역시 물이 어디 있지, 또 초장이 어디 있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 정신없이 해가지고 집에 들어오는커녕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게 계속해서 따라가요. 그것을 야곱이 잘 알아요. 야곱이 양을 많이 쳤기 때문에. 그래서 요셉은 집에 있지만은 형들이 얼마나 고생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참 보내기는 싫지만은 그렇게 금 같은 아들 하던 요셉은 그 라헬 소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얘야 요셉아, 네, 너 형들 지금 양치러 간 거 알지? 그래, 네 합니다. 그러니까 형들이 지금 한 달 동안 집에 못 오고 있는데 너 가서 물도 갖다 주고 먹을 것도 갖다 주고 치즈도 갖다 주고 농기구도 갖다 주고 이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마 저 세겜 쪽에 있을 거야. 가봐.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래서 세겜으로 갔더니 없는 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막 계속 올라가가지고. 그래서 도단이 물어가지고 어떻게 하든 물어가지고 도단까지 갔어요. 근데 도단까지 가서 형들을 만났는데 거기서 바로 형들이 죽여버리지. 얼마나 원한이 쌓였으면 그렇겠어요. 하여튼 요셉은 아버지 사랑 독차지했지. 힘든 일은 안 하지. 좋은 옷 입지. 고자질하지. 자기 꿈 가지고 있다고 그러지. 그러니까 제가 형들이라도 요셉이 싫어했을 거예요. 요셉을 싫어했을 거예요. 근데 얼마나 오랫동안 하는지 그 10명의 입에서 모두 다 저 꿈쟁이 온다. 저거 죽여버렸죠. 그래가지고 웅덩이에 던져버렸죠. 그 웅덩이에 던졌어요. 그 형 요셉이 형님들을 저 살려주세요. 저 한 번만 건져. 앞으로 그런 일 안 할게요. 아마 얼마나 울부짖었겠어요. 근데 형들은 생각도 너 죽더라? 너 죽으라고 내가 던진 건데. 자기가 음식 먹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가지고 그때에 저 페르시아 쪽에서 애굽까지 이렇게 이 사막을 가로지르는 상인들이 있어요. 그것을 대상이라고, 떼를 지어서 이렇게 상업 활동을 한다고 해서 대상이라고 합니다. 무슨 1대, 2대, 3대 이렇게 대상, 이스마엘 사람들인데 미디안 상인이라고도 하고 이스마엘 상인이라고 그러는데, 이스마엘 상인들이 저 바사 쪽에서 아람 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 도단을 거쳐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았어요. 유다, 넷째 아들 유다가 그때 팔자, 저거 요셉 저거 죽이지 말자. 어차피 형들하고 동생들 내 말 잘 들어보라는 거예요. 어차피 요셉 저거 우리가 죽이면은 죽일 수는 있는데 죽인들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리고 우리 손으로 죽였잖아. 그러니까 내 말 잘 들어보라는 거야. 저 이스마엘 상인들에 팔아버리자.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안 죽였어. 그리고 한 300만 원 받아. 그러니까 그렇게 팔자. 그러면 다 좋은 게 좋은 거야. 그리고 저 팔리면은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은 못 돌아온다는 거야. 죽든지 못 돌아오든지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그래서 형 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스마엘 상인한테 팔아먹었죠. 그래서 이제 300만 원을 사가지고 이제 한 달을 끌고 내려가는 거예요. 한 달을 끌고 내려가서 이제 그때 간대. 누가 샀냐면은 경호실장 보디발이 그를 샀어요. 이렇게 이 보디발은 당시 애굽의 2인자입니다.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도 거느려 봤기 때문에 사람을 잘 딱 눈만 보면 알아요. 근데 요셉 딱 이렇게 보니까 저 쓸만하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이스마엘 상인들이 300만 원 정도 사갖고 온 요셉을 500만 원 주고 샀어요. 우리 돈으로 500만 원 주고 샀어요. 그리고 이스마엘 상인들은 가고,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거기서 요셉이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열심히 일을. 그 보디발이 다 알거든요. 위에 있는 사람은 이 밑에 있는 사람들 잘 압니다. 경영을 많이 해본 사람, 큰 일을 많이 해본 사람은 그 사람들을 잘 알아요. 눈빛만 보고 알고 행동이나 말하는 것만 봐도 잘 알아요. 근데 요셉을 이렇게 보니까 근데 허드렛 일을 시켰는데도 일을 잘하는 거예요. 그 일이 잘 되고 복되고 수확이 많아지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저 청년이 보통 청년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또 자기가 얼마나 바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요셉에게 하여튼 그러한 직책을 하여튼 가정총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가정총무하면 대충 무슨 말인지 아시겠잖아요. 가정총무를 맡겼어. 그래가지고 다 맡겼어요. 아니, 자기가 없어도 돼요. 저도 이게 일을 시켜보면은 일을 정말 괜히 시켰다는 사람이 있어요. 일을 시켜놓고 보면 잘 못하거나 또는 전혀 이상한 방향으로 이끌고 가거나 또는 일하면서 싸우거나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 근데 어떤 사람을 맡겨보면 내 생각과 똑같아요. 그냥 알아서 척척척척 하는 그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셉을 보니까 너무너무 잘해. 그래가지고 요셉에게 모든 것을 맡겼는데 참 놀라운 것은 보디발이 하나님 앞에 잘한 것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 알지도 못하는데 하나 잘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아서 모든 일을 맡겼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요셉을 생각했어요. 요셉 때문에 하여튼 보디발의 집이 밭과 또 재산과 사람 모두에게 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 이제 오늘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첫째로 우리가 충성된 일꾼이 되려고 하면은 첫째로는 5가지입니다. 첫째는 믿음의 일꾼이 돼야 돼요. 믿음의 일꾼. 따라합시다. 믿음의 일꾼이 됩시다. 요셉은 믿음의 일꾼이에요. 자, 보세요. 저 도단에서 이스마엘 상인들이 샀다니까요. 300만 원 굉장히 큰 돈입니다. 근데 이놈을 잃어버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딱 묶어가지고 눈도 가리고 그냥 겨우 먹을 것만 주면서 그냥 이렇게 하면서 한 달을 끌고 가는 거예요. 이 한 달을 끌려갈 때에 이 요셉 생각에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내가 어디로 끌려간단 말이냐? 아니, 우리 아버님 어떡하지? 내가 지금 잘못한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막 이 생각하고 지금 또 어떻게 만나지? 근데 끌려가면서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얼마 전에 나한테 꿈을 주셨잖아. 이 꿈을 주셨잖아. 하나님이 왜 꿈을 괜히 주셨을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꿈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갑자기 이 믿음이 생기니까 그래, 괜찮아, 괜찮아. 나 지금 사실 두려운 건 사실이야. 가서 무슨 일을 만날지 생각하면 아찔해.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여러분들 주의 일을 할 때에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앞이 보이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맡겨주셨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충성된 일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원망하지 않았어요. 충성된 일꾼을 원망하지 않아요. 아이, 그 형들, 에이, 그렇지 않아요. 아, 내가 왜 여기 와 있어요? 주의 일을 하면서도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면서도 계속해서 원망하고, 아, 왜 목사님 이렇게 했을까? 이거 뭐 같은 건 왜, 뭐, 왜 이러지? 이런 건, 그런 일꾼 아니다. 요셉이라고 원망할 일이 없겠어요? 그러나 멀리 바라보니까, 그러니까 믿음 가지니까, 그래, 하나님 나를 언젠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용하시고 그 꿈대로 이루실 줄 믿으니까 그 원망의 입술을 좀 가렸어요. 그래서 원망하지 않고 일을 했다는 것이요. 세 번째는 하여튼 맡겨준 일에 충성을 다했어요. 사람 맡겨주면 사람, 밭 맡겨주면 밭 맡겨, 논 맡겨주면 논 맡겨, 나무 맡겨주면 나무, 또 재산 맡겨주면 돈 맡겨주면 다 그냥 열심히 일했어요. 하나님, 일 잘하게 해주세요. 일 잘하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하니까 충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해야 돼. 교회 일도 이렇게 보면은 제가 볼 때 잘하는 사람이, 무슨 일을 맡겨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잘은 못해도 열심을 다해서 충성을 하고, 잘 못하면 물어서 일을 하고, 잘 못하면 또는 다른 사람을 도와가지고 또 일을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충성된 사람이다. 오늘 우리 모두 맡겨주신 일에 충성된 일꾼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야 된다 하는 말입니다. 인정받는 일꾼이 되어야 돼요. 하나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 두 번째는 주의 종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다윗을 가리켜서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은 내가 다윗을 만나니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이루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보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아. 제가 뭐 다윗을 여러 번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뭐 하여튼, 근데 다윗은 모든 초점이 하나님. 또 단락, 좀 빗나간 얘기지만 또 하나는 성전이에요. 근데 어쨌든 하나님, 그래서 참된 일꾼들은 혹시는 사람한테 인정도 받아야지만 사람 앞에 인정을 받지 못하는 일이 생길 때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를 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도 인정을 받고 사람 앞에도 인정을 받았어요. 가는 곳마다. 그래서 사무엘상 18장에 보면은 다윗은 가는 곳마다 지혜롭게 행하고 맡겨진 충성을 다했다. 그래서 하나님도 인정을 했지만은 사울의 신하들도 다윗을 인정했다. 그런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인정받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도 인정을 받고 사람 앞에도 인정을 받아야 돼요. 신약에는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어요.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자기 재산도 다 팔고 교회 성도들을 다 안위하고 권면하고. 그러니까 바나바는, 그리고 심지어는 사울이 그 당시에는 교회 핍박하는 대명사. 그 사람 불러가지고 바울 만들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보디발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자기 입으로 저 요셉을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알잖아요. 한두 번 한 일을 쫙 시켜보니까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알아요. 자기는 하나님을 잘 모르지만 분명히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두 번째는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래서 우리가 인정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주님에게 인정받고 성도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된다. 인정을 받지 않으면은 일꾼 되기가 어려워요. 물론 우리 다 부족하지만은 그 중심이 어떻게든지 충성을 다해서 인정받는 우리 일꾼이 되었다야 하는 말씀입니다. 끝으로 우리로 말미암아 교회가 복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로 말미암아 교회를 보는 사람들이에요. 5절 말씀, 39장 5절 말씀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아멘. 이게 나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렇게 참 다들 봉사를 잘해요. 아, 진짜 이건 제가 오늘 제가 참 이런 얘기는 좀 어려운 얘기지만은 우리 다른 사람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 마찬가지. 그냥 제가 한 가지로 얘기해서 우리 어떤 사람이 이렇게 봉사를 하면은 그 봉사하는 것 때문에 제가 좋아요. 그리고 그 봉사하는 것 때문에 성도들이 좋아. 그래서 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복을 받는구나. 교회가 복을 받는. 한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제가 그 권사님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그 권사님 진짜예요. 친정은 완전 무당집이야. 시댁은 완전 불교집이야. 핍박과 환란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내가 연애할 때 왜 그 얘기를 안 했는지 몰라요. 내가 어떤지. 결혼하고 보니까 그래. 자기 집도 마찬가지. 그러니 영적으로 얼마나 힘들겠어. 근데 하여튼 이 친구 때문에 교회 나가가지고 막 진짜 남편한테 막 맞아가지고 맨날 계란 마사지하고 이러면서 끝까지 했어요. 한 10년? 그렇게 고생하고 죽으면서. 근데 어느 날 하여튼 남편이 사업 부도 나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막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다가 교회에서 이렇게 같이 기도하게 됐는데 그때부터 남편이 변하기, 남편이 확 변화되니까 그냥 이 남편이 하여튼 참 적극적이고 성질이 좀 더러워요, 진짜. 그러니까 그 성질 더러운 그 남편을 변화시키니까요, 그냥 시댁 식구들하고 친정 식구들이 자동적으로 교회 나와버리는 거예요. 진짜라니까요. 하여튼 그런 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 권사님이 이제 옛날 집사 시절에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고생을 하면서 했는데, 그래서 지금은 모두가 다 너 복덕이라는 거야. 너 때문에 우리가 살았다는 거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충성된 일꾼. 그렇습니다.
저로 말미암아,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옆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가 복을 받는 그런 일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 복된 일꾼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기도 가지고 온 기도 제목 응답해 주옵소서. 우리 주님을 한 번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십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동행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동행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동행해 주시고, 주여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참여하지 못한 모든 시민들도 있으면 주님은 은혜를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나오는 모든 심령들 정말로 복의 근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복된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살리는 심령들이 되게 하시고 은혜를 전하는 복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속으로 듣는 모든 심령들도 있습니다. 주여 함께 하여 주시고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